시작에 앞서 본 영상은 100% 제 주관적인 뇌피셜입니다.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기인간입니다. 애니에서도 등장했으며 악마의 심장을 얻은 인간들입니다. 마인과 비슷해 보이지만 무기인간은 인격이 인간입니다. 평상시의 모습도 인간이며 트리거를 통해 악마로 변합니다. 또한 이 트리거는 캐릭터마다 위치가 다릅니다. 트리거의 위치는 콴시는 머리, 레제는 목, 덴지는 가슴에 위치합니다. 또한 우리가 편하게 부르는 무기인간은 정식 명칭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87화에서 무기인간들을 호칭한 이름이 체인소맨에게 먹혀서 사라졌기 때문이라고 나옵니다. 원래는 체인소맨에게 먹히면 존재가 사라져야 하지만 유일하게 무기인간들의 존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마키마의 언급으로는 이들을 유일하게 존재가 허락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무기인간의 가장 큰 장점은 불사신이라는 부분입니다. 재생력이 뛰어난 줄 모두가 착각했으나 인간 상태에서 죽어도 트리거만 작동시키면 부활합니다. 악마도 죽는 마당에 무기인간은 왜 불사신일까요? 이 부분의 해답은 명백하게 나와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가지 작중 행적을 통해서 대충이나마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추측했던 인간은 죽으면 천국으로 간다를 생각해보면 됩니다. 악마는 죽으면 지옥으로 가고 인간은 죽으면 천국으로 갑니다. 그렇다면 악마의 심장을 가지고 있는 인간은 어디로 갈까요? 지옥도 천국도 가지 못하니 갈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기인간은
人でも悪魔でもない。
인간도 악마도 아닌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악마는 죽어서 지옥을 가야 하고 인간은 천국을 가야 합니다. 결국 인간도 악마도 아닌 존재는 갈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후 어딘가로 가지 않고 불사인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설정은 인간이 죽으면 천국으로 가는 게 맞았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